야 맞다 얘들아. 그 있잖아, 나 뭔가 오늘 좀 바뀐 거 없어? 아 얘들아, 너네가 이렇게 보면 내가 뭐가 바뀐지를 못 알아보는 거 보니까 너네 다들 지금 여자친구가 없는 게 다행이다. 있었으면 방금 차였어 너네. <laughs>
뭐 임마?
나 커피 대신 좋은 거 생각났어.
안케 루아 커피?
노왕 말고 우유는 어때?
내가 아직 임신을 안 해서 모유가 안 나와서. 야 그러면 야 방금 안케 십구 금 동인지 임신한 안케가 모유 디스펜서에서 이제 모유 나오는 거. 누가 아빠야? <laughs> 누가 아빠냐니 그거 이미 동인지 중 하나 있잖아. 안케가 여러분들한테 팬심으로 받아가지고 응애 팬심으로 받은 다음에 헤응 하는 거 누가 아빠일까요 하는 거 그거 이미 동인질에 나왔잖아 우리.
어우 심하다 진짜.
<laughs> 어 맞아 얘들아, 전 처녀예요. 저는 지금 손을 잡거나 눈을 마주친 남자는 아빠와 남동생밖에 없고요. 남사친도 정말 단 한 명도 없었고 남자 손은 절대로 잡아본 적이 없답니다. 남자랑 연애를 해본 적도 없고 안케는 이십 대 대부분을 연애로 보냈기 때문에 전 지금은 연애가 너무 하기가 귀찮아요. <laughs> 널 나눠 먹을 수는 없잖아. 야 안케 나눠 먹을 수 있지. 안케를 왜 못 나눠 먹어? 우와! 오! 뭐? 크림은 어디다 넣으면 되냐고? <laughs> 야 이거 야 크림 다섯 가지 자 안 웃겨. 아 X가 섰다가 왜 내가 그걸 말을 하고 당황할 것 같아? 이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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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꽃 휴방 맛 좀 볼래? 아 새우새우님이다. 새우새우님 오늘 방송 고생 많으셨습니다. 레이드 감사합니다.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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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. 음.
A few moments later.
너 납치된 거야.
안케가 방구를 텄다니 그게 무슨 소리야. 안케가 레모네이드 소리는 텄어도 방구는
맞아, 나 실수로 화장실 갈 때 마이크 안 꽂아가지고 오줌 싸는 소리를 방송에서 터버린 적이 있거든.
뛰어내리세요.
딴딴딴딴딴딴딴딴 딴딴딴딴딴딴딴 딴딴딴딴딴딴 하스키 딴딴딴딴딴딴딴딴 딴딴딴딴.